카운트 셋, 둘, 하나, go. 탱 다시 쳐볼 거예요. 자, 방망만. 제네님 보내요. 마이분노 올 거예요. 준비하시고. 미남님 건방 드시고. 좋아요, 미남님. 아주 좋아요. 미남님 1. 자, 마이분노 종료돼요. 살짝 어그로 보시고. 오라상큼 보축 좀 주세요. 마치님 눈속 주시고. 나치님 고개 돌려주시고. 자, 15초 전이에요. 마이분노. 저 10중첩이라 중첩 좀 지울게요. 자, 마이분노 와요. 5초 전 미리 준비. 성공님 얼방 위험하면 얼방. 성공님 지금부터 힐해서 살려야 돼요.
자리 잡으시고, 탱커들 자리 잡으시고, 제네님 탱. 자, 키스님, 성광님, 성공님, 어그로 낮추세요. 후고크님도 어그로. 키스님 영붕 없나요? 쓰셨나? 스타딘도 어그로 보세요. 약간 지금 어그로 불안해요, 지금. 슈빵님 탱, 슈빵님 힐. 제네님 눈속 몰아주시고. 마이분노 와요, 마이분노. 마이분노. 후고크님 마이분노, 후고크님 힐. 생업하시고, 후크님 힐. 후고크님 힐. 자, 보통 영상 옵니다. 준비. 자, 미리 앞쪽은 빠져주시는 게 좋아요. 슈빵님 힐. 슈빵님 오중첩. 슈빵님 무적 한번 쓰세요. 걔네님 탱. 자, 마이분노 15초 전. 조금만 집중. 아, 왜 저기로 튀냐. 얼방하세요, 얼방. 마의 분노 지금 잡아야 돼요. 지금 하늘님 공변. 하늘님 힐. 이제 기회 없어요. 지금 딜, 지금 딜. 하늘님 힐, 하늘님 살려야 돼요, 무조건.
아니요, 그냥 잡을 것 같아요. 오케이, 부활해 주시고.